안녕하세요. 전북 행복한 돌봄의 윤준호입니다. 간병인이 가지고 일해야 되는 수칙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근무 시간 동안 전북 행복한 돌봄 유니폼 및 명찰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환자 간병과 관련된 병원 규정과 별도의 모든 지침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간호사 및 의사의 지시를 따르며 병동 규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환자의 요구나 불편을 있을 시 즉시 간호사에게 알리고 스스로 판단하여 해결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환자 및 보호자에게 반말을 하지 않으며 함부로 대하는 행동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취득한 환자의 정보는 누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환자의 상태에 관한 부분은 스스로 판단하여 가족에게 알리거나 보호자 및 환자를 선동하는 행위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일반적으로 환자 돌봄의 의료행위 및 의료용품의 판매, 알선 행위를 일체 하지 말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병원 내에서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다른 환자에게 방해되는 행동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24시간 환자 곁을 떠나 외출하면 안 됩니다. 외출 시 보호자 및 환자에게 허락하에 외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11번째, 병원 건물 내에서는 음주 및 흡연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12번째, 간병료는 요금 외에 부과되는 요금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항상 부드러운 언행과 예의 바른 행동으로 환자의 케어를 위해 함께 최선을 다하는 전북 행복한 돌봄 간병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